안녕하세요. 다현이네 성주참외입니다. 지금 오전 열 시가 넘은 시간 자동 개폐기로 담요를 열고 있습니다. 쭉 보면 이렇게 참외가 자동으로 열리면서 어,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요 보온 터널과 집게를 같이 집어서 한꺼번에 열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지금 어, 두 벌순을 쳤는데 이 마디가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두 마디에서 열다섯 마디까지 다 싹 쳐버렸기 때문에 어, 시원하게 잘 크고 있네요. 그리고 요번에는 올해는 날씨가 아, 많이 추워서 이 양지골과 엄지골에 크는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보니까 이제 서서히 밤사이 잘 자란 어, 참외들이 어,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밤사이 잘 지냈고, 이렇게 보면 참외꽃이 수꽃이 피고 나면 이제 이 옆가지에 어, 암꽃이 피기 시작하거든요. 아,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세요.